뭔가가 저 빼고 다들 지금 3탄을 계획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기분이 좀 묘한데요. <laughs> 네, 3탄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독님이랑 배우분들한테 질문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영화를 촬영하시면서 이 부분은 조금 관객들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거나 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겠다 하시는 장면들이나 또 그거에 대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는지 좀 그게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논란이 될 거라거나 뭔가 호불호가 나뉠 수 있겠다라는 거에서는 저는 이제 크게 그 부분보다는 우리 영화만의 색깔이고 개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컬트지만 또 검은 사제들의 세계관을 공유하는 spin-off지만 우리 영화는 검은수녀들, 말 그대로 제목에서도 있는 설명되는 검은 수녀들이 한 생명을 구하는 이야기. 근데 그게서 어떻게 받아들일까? 관객분들이. 그러니까 이 만드는 사람들조차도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이게 막상 성별을 swap해서 만드는 개념이 아니라 이거는 아까도 음악 감독님 말씀드린 그 무드가 그냥 바뀐다 이게 아니라 여러 의미가 해석할 게 되게 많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도 제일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이게 연대의 이것이 지금 우리가 지금 여성 연대의 서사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하지만 저는 나중에 그 마지막 구마신에서 솔직히 이 악마의 존재가 굉장히 나쁜 악마가 아이를 그렇게 하거든요. 실제로 우리 영화는 문우진 군이라는 그 배우가 중3, 중2, 중3의 나이로 이 어려운 도전을 한 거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굉장히 연기도 잘하지만 입에 그 욕을 뱉거나 하는 거가 실제로 굉장히 열심히 반듯한 친구고 그걸 해야 되는 거가 저도 연출자로서 그걸 뽑아내야 된다거나 친구랑 얘기했을 때 아 이게 진짜 여러 감정이 들었었는데 그 악마란 존재가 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눈 대사들이 있거든요. 그게 저는 되게 지금 마음이 많이 무거워요, 극장에서. 근데 그거와 다르게 우리 영화는 여성연대나 이 여성 주인공의 이야기, 오컬트로서의 공포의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서 얘기 나눈 거와 넘어서 또 이런 부분들도 저는 좀 얘기가 있지 않을까도 생각도 했었고, 저는 오히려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고민이 됐던 부분들 있습니다. 그래서 호불호나 뭔가 비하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보다 이 영화 자체 만듦에 있어서 캐릭터에 더 집중하는 데 있어서 더 노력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제가 지금 객석에 있는 관계자들과 긴밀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더 많은 질문을 받기 위해서 시간 관계상 네, 양해를 부탁드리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중앙에 계신 두 번째 사이드에 계신 관객분께 마이크 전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잘 봤습니다. 저는 권혁재 감독님께 질문드리고 싶은데, 그 검은 사제들에서는 새끼 돼지의 12형상인 마르바스를 가뒀고 수녀님께서는 이제 악령을 잉태하는 방식으로 영화가 끝이 나는데, 마지막에 유니아 수녀 묘비에 적힌 탄생 그게 1983년 계해년 검은 돼지 흑돈의 해라서 혹시 이거 스토리상으로 의도하고 연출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 그 묘비, 유니아 묘비의 그걸 보시고 지금 생각하시는 거죠. 이제 당연히 이제 그게 이제 돼지떼 나오고, 그리고 그게 이제 띠라는 거가 어쨌든 당연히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어질 수 있는 해석도 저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를 콕 집어서 우리가 지금 드러내려고는 한 의도는 아니었고, 근데 그건 충분히 그렇게 해석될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거는 또 재미, 또 하나의 또 해석의 또 재미일 수도 있고, 예, 그거는 생각은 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부분도 있겠구나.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눈썰미가 아주 밝은 관객 덕분에 또 이런 정보를 알게 됐습니다. 다음 질문도 받아보겠습니다. 바로 뒷줄에, 두 번째 뒷줄에 계신 분께 마이크 전달드릴게요. 네.
네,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감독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권혁재 감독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그 유니아 수녀의 방이 잠깐 나오는 씬이 있는데 그때 박쥐 다큐멘터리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때 이제 유니아 수녀가 그저 검은 수녀라는 그런 상징을 보여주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의미가 있는지 궁금한 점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그 유니아 집은, 그리고 지금 어쨌든 유니아의 공간이 처음 소개되는 곳인데, 지금 말씀하셨던 TV 어쨌든 정보가 박쥐라는 그 다큐멘터리, EBS 다큐멘터리가 나오다 보니 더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런 거가 저는 오컬트의 참 재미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의도에서 박쥐도 어쨌든 쥐라서 뒤에 보면 우리가 또 쥐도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귀엽다, 뭐 찌돌이다 이 개념이 아니라 어쨌든 쥐에 그것도 연결될 수 있다. 이런 생각도 해봤었었고, 반면에 그 박쥐란 거는 어쨌든 음파나 되게 지금 그런 거에 되게 민감한 부분들도 있었고 그런 분위기들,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 형상들이 지금 힌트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에서 나올 텐데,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에서는 그림으로서나 대사로서 좀 설명되어 있는 건데 조금 다른 페이크적인 혹은 다르게 또 이어질 수 있는 그 경계를 좀 탈 수 있는 친구가 뭐가 있을까 해서 이제 고민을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네, 이번에는 두 수녀 캐릭터에 관련돼서 질문하실 분께 마이크 전달드리려고 하는데요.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드리겠습니다. 저쪽 뒤쪽에 손 흔들고 계신 관객분께 마이크 전달드립니다.
네, 저는 24일 날 개봉하고 난 뒤에 지금 10회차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다 붙여가지고 다니는데 오늘 두 분께 좀 애드립 할 때 그 대화를 할 때 그 욕설도 있고 가끔 가다가 혼자 하시는 말인데 두 배우께서 하는 게 참 재밌거든요. 그래서 검은 사제자들은 그런 게 좀 약간 없었는데 이번에 이거는 되게 많더라고요. 그 두 분께 감독님 지시에 의해서 했는지 아니면 그냥 순간적으로 나온 애드립인지, 좋게 말해서 애드립이고 욕이지 않습니까? <laughs> 가끔씩 했는데 그거 좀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검은 사제가 2015년도에 544만 원 돌파했는데 오늘 3일째 보니까 추세를 보면은 한 1000만 갈 것 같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아, 그 애드립으로 생각을 하셨나 보네요. 그 대본에 있습니다. 다 대본에 있는 대로 촬영이 진행이 됐고요. 저희는 애드립은 아니었었어요. 네.
네, 또 그리고 제가 파묘 개봉 첫날 관객이었거든요. 1000만을 간 이제 파묘의 기운을 받아서 저희 검은 수녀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그 아까 3편 얘기하신 것도 들으셨죠? 여러분의 정말 큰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마치 끝인사 같은 분위기가 됐지만 저희 질문의 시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26일인데 10번을 보시려면 거의 시급을 전폐하시는 수준 아닌가요? 건강을 잘 챙겨가시면서 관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질문 또 받아보겠습니다. 저쪽에 휴대폰 라이트 켜신 분께 마이크 전달드릴까요? 뒤쪽에 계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악마 이름이 이제 나왔을 때 이게 인터넷에서 보니까 자막을 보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못 보셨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CGV에서 봤을 때 못 봤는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는지.
네, 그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뒷부분에 그 우진, 그 희준이가 악마 이제 구마식 할 때 지금 목에 재갈 물려 있는 부분도 있고 음성 변조가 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고 이제 그런 대사에서 특히 라틴어나 외국말 같은 경우에는 자막이 있지만 한국말일 경우에는 자막을 원래 안 달았었어요. 근데 어쨌든 저희가 되게 기민하게 빨리 그걸 준비를 했었고 그 반응들에 맞춰서 지금은 그 부분에 대해서 자막 작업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제부터 해서는 그걸 자막이 좀 달려 있어서 그 의미가 잘 전달되도록 지금은 그래서 상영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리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제가 대표로 양해 말씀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자막이 없는 버전으로 보신 분이 주변에 계시다면 이 답변을 공식적으로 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뭐래? 라고 물어보면 극장에서 확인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 질문 받아볼 텐데요. 이쪽에 계신 분께 질문이라고 패드 들고 계신 분께 전달드릴까요?
아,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아, 네, 저는 전여빈 배우님한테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 이 구마 사건이 미카엘라 수녀 인생에서 큰 터닝 포인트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 미카엘라 수녀한테 이 유니아 수녀가 어떻게 기억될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제가 생각했던 미카엘라는 자기 자신 안에 어떤 억압도 있고 트라우마도 있지만 어쨌든 뭔가 사회에서 자기를 봐줬을 때 정상적인 어른으로 보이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귀태로 태어났잖아요. 자기가 어른이 되지도 않은 어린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뭔가 정체성이 굳어져 버린 사람들에게 그렇게 불리는 사람으로 태어나져 버렸기 때문에 성인이 되고 나서는 그냥 어떤 평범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 했었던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즉 자기 자신을 속이고 숨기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유니아를 만나게 되면서는 유니아에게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모든 걸 던지고 달려가는 이 솔직한 유니아를 만나고 나서는 물어보잖아요. 우리 괴물 같다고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그랬더니 이제 유니아가 자기의 진짜 이름 난 강성애야 라고 이름을 밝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미카엘라는 자신의 존재 자체를 그냥 직면하라고 들었을 것 같아요. 그냥 자신의 존재를 정말로 직시하고 바라보고 그냥 나 자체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용기를 바라보는 것. 그래서 유니아 수녀를 그렇게 어쨌든 보낸 이후로는 더욱더 직면하려고 살았을 것 같고 유니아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달렸던 그 길을 미카엘라도 그 누구보다 진심을 다해 유니아를 마음에 품고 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마음 아이의 어린아이를 품었던 미카엘라가 이번엔 유니아를 품고 달린 어떤 풍경을 기분 좋게 상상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special guest 장재현 감독님께 세계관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 하시는 분께 마이크 전달드리겠습니다. 저쪽 뒤쪽 사이드에 계신 분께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재현 감독님께 질문드리자면 혹시 본인이 이제 이 영화를 만드셨다면은 바꾸시고 싶은 장면이 있으셨는지. 네.
이렇게 무거운 역할을 제가 드릴 생각은 아니었는데, 네. <laughs>
어, 참 어려운 질문이네요. 아, 예. 근데 저는 만약에 했으면, 유니아 수녀를 조금 더 겁이 좀 있는 수녀로 좀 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그 미카엘라 수녀도 좀 이렇게 아닌 척하는 사람 있잖아요. 지금은 그냥 이렇게 조금 밝지만 뭐 좀 그런 느낌으로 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예. 그리고 저는 그 허준호 선배님이죠. 예, 허준호 선배님 장면이 조금 평범하게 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약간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약간 그냥 유니아가 찾아갔는데 아무 그냥 평상시랑 똑같은데 조금 이상한 느낌.
그렇게 하면 어땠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예, 그 정도입니다.
네. 좋은 답변입니다. <laughs> 네, 흥미로운 질문과 답변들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검은수녀들 관련해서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관객들과 이야기 나누셨는데요. 권혁재 감독님부터 오늘 오신 관객들께 끝인사 한 말씀씩 전달 부탁드리고 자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함께 또 오늘 장재현 감독님과 또 김태성 감독님, 또 송혜교 배우님, 전여빈 배우님, 우리가 검은 수녀와 검은 사자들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자리가 제 개인적으로도 너무 또 뜻깊고 여러분들과 또 함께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네. <clears throat> 이 영화 시사 끝나고 장재현 감독님이 저한테 제일 처음 했던 말이 날로 먹었다고 저한테 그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사실 1편 음악들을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사실 시리즈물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저 3편 꼭 하고 싶습니다. 진짜 3편에서도 좀 날로 먹고 싶거든요. 그래서 3편에 아마 이제 진짜 계획대로만 잘 만들어진다면 되게 또 희한한 그림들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수녀 한 명과 또 신부 두 명이 또 등장하는 되게 멋진 영화가 하나 나올 것 같으니까 진짜 이번 이 검은 수녀들 많이 사랑해 주시면 또 이 3편이 곧 제작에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좀 많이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네, 오늘 이 자리에 너무 좋아하는 분들과 다 이렇게 앉아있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 제가 뭔가 더 욕심이 나서 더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지는 <laughs> 마음이 드네요. 그래서 빨리 끝나서 너무 아쉬운 것 같고, 우선 검은 수녀들 이렇게 큰 명절 앞두고 함께 자리해 주시고 경청해 주시고 그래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요. 검은 수녀들 3탄을 기원하며 <laughs> 아, 수녀들이 아니겠다. 뭐라고 해야 될까? 검은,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그렇습니다. 검은, 네, 이고, 네, 아무튼 오늘 집에 안전히 귀가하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뭔가가 저 빼고 다들 지금 3탄을 계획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기분이 좀 묘한데요. <laughs> 네, 3탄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설 연휴에 이렇게 귀한 자리 이렇게 시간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제가 너무 뵙고 싶었던 분들과 함께 이렇게 앉아서 대화를 나눠서 너무나 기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검은수녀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혜교 배우님 아이디어가 한 게 생각났는데 유니아의 무덤을 파기 시작하는 거죠. 유니아가 썩지 않고, 예, 그렇게 있는 걸로 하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전부 다 공평해지시는 거죠. <laughs> 예, 제가 검은수녀들 개봉하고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 영화 잘 봤다고. 심지어 검은 사제들보다 많이 좋아졌다고 그렇게 기분이 참 이상하더군요. 예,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그 검은 사제들만큼 또 이 영화가 검은 시리즈가 좀 계속돼서 저한테도 한번 기회가 다시 올 수 있는 <laughs> 날이 오도록 해서 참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 한국 영화 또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희가 또 뭐 검은 파묘단 정도가 되려나요? 뭐 기쁜 생각들도 해보기도 했는데, 네, 오늘 저희의 바람이고 이것은 제작사, 배급사의 공식 입장은 아닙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의 성원에 따라서 이 시리즈가 이어갈 수 있는 동력과 또 장기 롱런할 수 있는 또 어떤 동력이 되기도 하니까요. 주변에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고 검은 수녀들과 함께 좋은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